지난밤에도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아침에 일찍이 한번 고추밭에 가보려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부니까 고추들이 난리가 났네. 아, 여기는 산이라 골바람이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불면 평소에도 그냥. 그래서 이렇게 고추를 고추마다 이렇게 박아 놓지 않으면 막 난리가 납니다. 요즘 시기에 원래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요즘 시기에는 오월 한 중순까지는 바람이 세차게 많이 붑니다. 그래서 고추밭에 작물 심어 놓은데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이런데 흙을 조금 더 얹어, 얹어줘야 되겠네. 비가 와가지고 안으로 조금 더 쓸려 내려갔네요. 그나마 고추들이 뭐 이렇게라도 먹고 나왔으니 그나마 다행입니다. 애들이, 애들이 요 끝에 보면, 고추 끝에 보면 여기 바람에 실, 실려 가지고 <laughs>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는 길한다, 길을 만들려고 전부 뺐습니다. 이렇게 한 포기씩 전부 뺐습니다. 그런 대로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은 고추가 잘 크고, 어, 이놈은 또 두 갈래로 걸려. 이 뭐 이런, 이런, 이런 현상이 있노? 고추가 왜 이런 현상이 있지? <laughs> 이렇게 갈라지네. 이거는 방아다리도 아니고 올라오면서 아예 그냥 두 가지로 그냥 갈라졌습니다. 방아다, 방아다리도 아닌데. 참네. 나한테 복을 주는구나. 가지를 많이 벌려 가지고 고추 많이 열게 하려고, 응. 나한테 복을 주려고 그러는구나. 아이고, 고추들아 고맙다. 아직까지 뭐 여기 뭐 두 갈래인지 세 갈래인지, 이건 두 갈래고.
세 갈래 벌어진 것도 있고 두 갈래 벌어진 것도 있고 뭐 잘 모르겠다. 이래가지고 꽃이 뭐 인자 인자 싹 나오니까 이건 뭐 두 갈래인지 세 갈래인지 어? 알 수가 있나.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는 더 지켜봐야지 뭐 이게 두 갈래인지 세 갈래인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오후에는 진딧물약을 쳐야 되겠습니다. 날씨가 교회 갔다 와서 날씨가 오늘은 맑으니까 오후에는 바람이 불더라도 진딧물약을 쳐야 할 것 같습니다. 심은 지가 지금 한 이십사월 이십일일, 사월 이십일일 날 심었거든요. 그러니까 열흘, 열흘, 열하루, 열하루 지났네요. 열하루 지났으니까, 어, 진딧물약 쳐도 될 것 같습니다. 진딧물약 치고, 모두싹, 모두싹하고 진딧물하고 그냥 섞어 가지고 한번 살포하고, 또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미끄럼 한번 주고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일이, 일이 작은데 고추들이 날씨가 추워서 밤에는 날씨가 추워가지고 잘 안 큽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이파리, 이파리 테두리 부분이 약간 바람에 아들이 고생을 많이 하네. 내가 너무 빨리 심었다. 사실은 욕심을 부려가지고 너무 빨리 심었어. 남부지방이라고 해도 원래는 한 오월 한 오월, 오월 한 오일 넘어가야 되거든. 오월 오일 넘어가야 되는데 사월 이십오일에서 오월 십일까지 심으면 되는데 조금 빠르긴 빨랐습니다. 사실은 뭐 나보다 더 빠른 사람도 천지더라고. <laughs> 빨리 심어가지고 막 냉해 입어가지고 입어가지고 교회 그 저 조그마한 그 텃밭에 고추 몇 개 심어놨는데 보니까 사월 달에 심어놨어. 사월 초에. 그때 엄청 추웠잖아요. 사월 초라도 그때 추웠는데, 아니 그때 그냥 어, 보니까 막 고추가 그냥 냉해 입어가지고 내 늦게 심은 것보다 더 엉망이더라고. 그냥 아 살아나질 못해. 고개를 숙여가지고 살아나질 못해 그냥. 여하튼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모두 건강하십시오. 축복합니다.